자, 블루베리의 삼 학년 교실 가볼게요. 초원을 갔더니 어디선가 바람이 불더니 알 수 없는 노래소리가 들려왔다고요? 자, 그리고 코스트 에리어의 이 위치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계 방향으로 약 십 초 정도 돌릴게요. 빠르게! 와따 빠르다 씨. 와우. 돌고, 어? 노래 바뀌었다. 어? 메로엣타 나왔다. 뭐야 이거? 메로엣타 나왔다. 참외 드세요. 갈등치기. 아씨, 러브러브볼 좀 가지고 올걸. 그래도 뭐 프리미어볼로 잡겠습니다. 자, 메로엣타 잡는 법이었는데요. 다시 한번 정리해드릴게요. 로비의 삼 학년 교실에서 남자에게 말을 걸면은 메로엣타에 대한 힌트가 나오는데 그 힌트를 얻은 다음 딱 요 위치에서 시계 방향으로 약 십 초 정도 빠르게 도시면 됩니다. 지금, 지금 보이시죠? 안개 같은 거. 방금 지나가는 이, 이거, 이거요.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빠르게 십 초 정도 돕니다. 보셨죠? 빠르게 십 초 정도 돌고 카메라 켜고 필터에서 세피아를 키시면 돼요. 그리고 시계 방향으로 살살 돌다 보면 이 브금이 바뀌어요. 어, 옛노래 브금이 들리는데 그때 메로엣타가 나옵니다. 다들 잘 잡으시길 바랄게요.